왜? 젠틀하잖아. 깔끔해 보이잖아. 매너 있어 보이잖아. 뒤에서 혼자 시무렁시무렁 대도 안 몰래.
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오늘의 콘텐츠는요. 요즘 티빙 오리지널 아일랜드의 주인공으로 나오는 배우 김남길 씨의 사주가 궁금해서 찾아왔습니다. 이분의 사주를 불러드릴 테니 네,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김남길.
어떻게 보면 이분이 신사야. 신사인데 고집이 장난 아니게 세. 고집이 쇠철이에요. 강철. 이분 같은 경우는 올해 들어서서 바쁘게 움직이셨어. 근데 계묘년 딱 들어서서 이분이 운이 좀 많이 열렸어. 일적으로든 사람적으로든 활발하게 움직이실 거야. 영화계든 뭐 드라마든 화보든 뭐든 바쁘게 움직이실 거야. 시나리오를 받든 뭘 받든 바쁘실 거야. 뭘 나오든 항상 중박 이상이었어. 근데 그 위까지는 아니었어. 근데 이 사람은 오래가. 왜? 작은 사고라도 알게 모르게 지나가. 왜? 큰 사고가 아니거든. 이 사람 인성이 나쁘다는 소리가 아니에요. 어떻게 보면은 되게 강인하면서도 신사적인 면이 많지만 고집이 셀 뿐이야.
이분 같은 경우는 나이가 사십 대이신데 아직 결혼을 안 하셨고 이렇다한 스캔들도 별로 그렇게 없으셨어요. 그래서 앞으로 뭐 결혼이라든가 자식, 유명세 이런 것들이 궁금하거든요.
결혼, 자식 그런 건 다 제외시키고요. 배우 중에서 그래 오래된 배우들 있잖아. 신사들. 약간 나이는 많지만 약간 아 지금도 미남이다, 잘생겼다, 어 그래 잘 나가. 그 배우 누굴까? 이정재, 정우성 또 한 명 더 있는데 기억은 안 나는데 딱 그, 그 사주야.
그럼 되도록 좀 늦게 가시겠네요. <laughs>
늦게 갈 수도 있고 자기 마음이겠죠. 근데 결혼은 이미 한 번 지났다 그래요.
아, 언제쯤?
삼십 대 초반에 지났다 그래요. 근데 그건 그거고 지금 사주 이분이 들어오는 게 딱 그 양반들하고 비슷해. 늘 부지런해. 사건 사고만 없으면 돼. 특히 음주 사고는 진짜 쥐약이야 이분은.
그럼 앞으로도 그러면 인연을 만나기가 조금 힘들겠나요?
힘들다는 소리가 아니에요. 이분이 또 좋은 일도 할 거야. 기부라는 것도 좀 몰래 몰래 하든 눈에 보이게 하든 저 할 거야.
이분이 지금 현재 소속돼 있는 엔터테인먼트를 이끌고 계세요. 그래서 배우 외적인 그런 부분에서 바쁘실 텐데 이렇게 일만 하시면은 앞으로가 조금 뭔가 조심해야 될 거라든가 염려스러운 게 있지 않을까요?
건강은 우선 기본적으로 조심을 해야 되고 사람도 기본적으로 조심을 해야 되고 그냥 정확히 칼같이만 끊으면 돼요. 이분은 그 좋게 얘기해서 그분들하고 사주가 비슷하게 얘기한 거고 늘 일정해. 그래서 내가 신사라는 표현을 한 거예요. 왜? 젠틀하잖아. 깔끔해 보이잖아. 매너 있어 보이잖아. 뒤에서 혼자 시무렁시무렁 대도 안 몰래.
그거 어쩔 수가 없는 거. 그 사람 스트레스 풀어야 되니까. 그래서 내가 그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결혼은 지금 들어오지는 않았어.
이분이 마지막으로 전에 티비 예능에서 좀 약간 짠돌이 이미지가 좀 있었거든요.
내 쓸 돈 써요. 좋은 표현을 아끼, 많이 아낀다, 절약한다, 이게 좋은 말이고, 남들이 볼 때는 소금이야, 소금. 소금도 좋아요. 왜? 음식을 할 때 소금 적당히 잘 간을 하면 맛있어. 근데 세면은 안 먹어. 뭔 말인지 알죠? 근데 이분이 쓸 때 써. 근데 자기는 쓸 땐 써. 남들이 볼 때는 아껴 보여. 그게 정상이야, 내가 볼 때는. 남들 먹여 살리는 게 목적이 아니에요. 내가 먹고 살아야 남들을 살릴 수가 있어. 남들은 짜다고 할 수 있어요. 근데 난 부지런하다야. 이분은 방송에 나, 나오든 안 나오든 늘 바쁜 사람이야. 정신없어.
네, 오늘도 좋은 말씀 감사드리고요. 다음에 더 좋은 콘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